범아 범아 범아.
아마
네, 안녕하세요. 저희 범tv 구독자 여러분. 저희 이제 저희 유일한 왼발잡이 저희 팀의 막내 이준혁 선수가 이제 내일 12일 날 군대를 가게 됐습니다.
네. 진짜 저도 곧 따라가야 되는데 이게 마음이 조금 그래요.
네. 네, 여기 저희 둘은 현역 잘 갔다 왔고요.
슬픕니다. 네.
그래서 저희 이준혁 선수가 지금 광주에 가 있기 때문에 저희끼리 찍어서 이제 이준혁 선수에게 보낼 겁니다.
네. 아마 재밌게 놀고 있지 않을까요, 지금?
네, 지금 아주 뭐 광란의 파티를 즐기고 있을 거예요.
광란의 파티.
네, 다 아시잖아요.
남자라면 한 번쯤은 갔다 와야죠.
네, 갔다 오셔야죠. 그래서 지금 저는 감독으로서 저희 팀원 중에 한 명이 이제 군대 멀리 가는 거니까 마음이 굉장히 쓸쓸하고 좀 슬프네요.
아, 그리고 또 이게 저희 팀에서 굉장히 막 열정적으로 잘하던 친구가 나가버리게 되니까 아, 잠깐 다녀오는 거니까 <laughs> 마음이 아, 예, 좀
나가는 거 아니죠? 네. 네네. 왜 말 조심하세요.
교코치님도 가셔야 되니까.
큰일 날 뻔했네 또. 예, 그래가지고 좀 마음이 좀 많이 안 좋네요.
네. 그럼 교코치님도 이제 군대 가셔야 되는데 그럼 그때 나가시는 건가요?
아니요, 저는 안 나가죠.
<laughs>
저는
나가면은 위약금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.
네.
저 위약금이 여러분 저 100만 원의 위약금이 있거든요. <laughs> 이거 아, 1,000만 원입니까?
예. 아니에요. 1,000만 원이에요.
네.
왜 또 늘었죠?
근데 여기서 선수 소개 영상을 보시면은 항상 노예계약 단어를 이 교코치님이 먼저 꺼내시거든요, 항상.
<laughs> 네.
<laughs> 그래서 본인이 정작 노예계약이 된 거죠.
네.
그렇죠. 네.
큰일 났어요 지금.
그렇기 때문에 항상 조심을 해야 됩니다.
남아이런 조정금.
네.
네?
아니 그런 어려운 말 쓰지 마세요.
네.
못
아, 예, 예.
네, 몰라요.
알아듣잖아요.
<laughs>
<laughs> 네.
네, 그래서 저희 그러면 이제 한 명씩 이제 이준혁 선수에게 하고 싶은 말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다들 다 준비하셨죠?
그럼요.
예.
네.
<laughs>
근데 저희 팀이 이렇게 힘든 와중에도 저희 팀을 위해서 한 명 더 모집이 돼서 소개해드리려고 영상을 찍으려고 왔습니다. 네, 이준혁 선수 들어와주세요.
네, 들어가세요.
네, 여기 구독자분들께 인사해 주시죠.
네, 안녕하세요. 이름은 이준혁입니다.
우리 팀 막내 준혁아, 이제 너가 이제 군대를 간다고 이제 전부터 얘기했었는데 막상 이제 앞으로 다가오니까 되게 믿기지가 않고, 그래도 짧으면 짧고 길면 긴 시간인데 건강하게 몸 조심하게 이제 갔다 오고, 형이 휴가 나오면은 꼭 술 한잔 꼭 사줄게. 군대 조심 잘 갔다 와.
아, 준혁아, 진짜 곧 따라가게 될 사람으로서 마음이 너무 아프다. 일단은 근데 몸 안 다치는 게 제일 최우선이고, 뭐 군대에는 어차피 다 다녀와야 되니까 지금 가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한다. 응. 곧 따라갈게, 준혁아. 화이팅!
준혁 안녕. 재진이 형이야. 너가 아쉽게도 군대를 간다 그래가지고 또 이렇게 우리 범FC 선수들끼리 또 모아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한번 남기고 있어. 우리 팀의 주축 멤버인데 빠지게 돼서 아쉽다. 형이 또 골키퍼잖아. 또 골키퍼를 보면 또 준혁이가 딱 앞에 있으면 얼마나 든든한지 모르겠는데 많이 아쉽고, 뭐 이제 군대 가는데 뭐 군대는 군대지만 좀 편해졌다 그러니까 잘 다녀오고, 그리고 형도 얼마 안 남았어. <laughs> 나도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또 이제 형도 금방 따라가니까 너무 이제 무서워하지 말고, 또 휴가 나오면 꼭 연락하고 형이랑 또 술 한번 먹어야지. 고생해라.
그리고 이제 저희 이제 주축 멤버인 준혁이가 좀 빠지게 돼서 많이 아쉽지만 저도 뭐 얼마 안 남았지만 또 열심히 훈련하고 연습하고 해서 얼마 안 남은 시간 동안 범FC한테 해가 되지 않고 누가 되지 않도록 더 열심히 노력하는 또 골키퍼 이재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아시죠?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범FC 많이 사랑해주세요.
안녕 준혁아, 형이야. 형 저희 우리 팀 그 수장이고 군대 간다니까 뭐 형이 이제 군대 가기 전에 그 마음을 알기 때문에 난 되게 즐거웠어. 너도 즐겁게 잘 갔다 오길 바라고, 그냥 그동안 막 정도 많이 쌓이고 진짜 재밌었는데 이제 막 좀 친해진 지 얼마 안 됐는데 가니까 되게 슬프다. 이 형 이제 울 것 같으니까 여기까지 할게. 잘 갔다 와, 화이팅! 사랑해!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이제 범FC 축구 멤버인 이준혁입니다. 제가 이렇게 영상을 킨 이유는 이제 제가 내일 군입대를 하게 돼서 10월 10일 날 군입대를 하게 돼서 이제 축구 훈련을 못 하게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으로 남깁니다. 그래도 마지막으로 저희 축구 형님들한테 감사하다고 전해드리고 싶고, 저희 감독님, 네, 홍진이 형한테도 감사하다고 전해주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. 네, 훈련 안 해서 너무 아쉽고 <clears throat> 못해서 너무 아쉽고, 군생활 잘하고 와서 다시 범FC 더 잘되게 할 수 있도록 노력 많이 하겠습니다. 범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
네. 네, 그거 아니죠? 네.
혼자 범하려고 계시네.
<laughs> 네, 저희 이제 준혁 선수한테 하고 싶은 말 다 했고요.
잘라주세요.
이제 정말 몸 조심히 잘 다녀왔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 그럼 이제 마무리 인사하고 더 하고 싶으신 말들 있으신가요?
네.
없습니다.
네.
네, 없습니다.
네, 그럼 마무리 인사하고 끝내겠습니다.
네.
네, 저희 이준혁 선수 저희 군대 건강히 몸 조심히, 뭐 다치면 개꿀이긴 하지만 다치지 마시고 조심히 잘 다녀오세요.
네.
범TV 구독과 범해주세요.
좋아요. 범해주세요. 범해주세요.
예.